오늘 말씀은 시편 50편 말씀입니다. 오늘 시인은 1절에서 6절까지 온 인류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심판하시는 심판장, 재판장으로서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 말씀에 하나님의 빛이 비추는 곳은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예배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신다. 하나님의 빛을 만나게 된다라고 말씀하여 줍니다. 다른 곳에 하나님의 빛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온전한 빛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 자꾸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그 자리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비추어 주시는 그 빛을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늘 하나님 만나는 그곳, 예배하는 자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5절 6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심판장으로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성도들도 심판을 하게 되시는데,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심판하시는 근거가 다른 것이 아니라 제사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제사로 언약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질 예배의 여부로 그 성도들에 대해서 그 선악과 의롭고 불의함을 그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7절부터 15절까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제사의 본질인 제물에 대해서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요. 어떤 제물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인가. 그러면서 그 제물에 대해서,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이 7절 말씀에 나는 너의 하나님이시라고 명확하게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이 기준, 제물의 기준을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명확하게 선포를 하고 계셔요.
사람의 의견, 사람의 생각, 사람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듣고 그 제물의 기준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알라는 거죠. 그러면서 드려지는 수소, 수염소, 이런 짐승이나 가축, 그런 새들이 제물로서의 핵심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물들, 하나님께 드린다고 드려지는 그 모든 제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입니다. 물론 그 제물의 정성을 다하여서 드리긴 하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그것이 제물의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 제물이 무엇입니까? 14절에서 15절, 진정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제사의 핵심인 그 제물의 첫 번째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어떤 피조물들이 진정한 제물이 아니라 감사가 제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은 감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며 제물을 드릴 때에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이 되고 그것이 제사가 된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좋은 소를 드린다고, 좋은 염소를 드린다고, 폼나는 비둘기를 드린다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 제물, 그 제사가 아니라 감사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제물은 내 서원을 갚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 택하심을 받은 성도가 하나님과 약속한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어요. 그 서원을 갚는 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이라는 거예요. 진정한 제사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선하게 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런 약속을 하는 거지요. 하나님께 선한 그것을 갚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두 번째 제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말씀하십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그 제물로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물이 세 번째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그 신뢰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물, 그 제사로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겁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사람들은 형식적으로 보여지는 어떤 물질, 어떤 제물, 이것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진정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뻐 받으시는 그 제사와 제물은 하나님께 감사가 있느냐, 하나님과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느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있느냐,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되어진다라고 명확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16절에서 21절까지는 그 반대되는 사람, 악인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고 있어요. 그런데 16절 말씀에 보니까 그 악인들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또 하나님의 율례를 전한다라고 하나님의 약속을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는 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율례에 대해서 입으로 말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거죠. 그들의 삶이 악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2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잠잠하신다. 언제까지 잠잠하셔요? 심판하실 때까지 잠잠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잠잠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악인들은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악을 묵인하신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자기와 똑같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더 큰 죄를 범하는 거죠. 그런 악한 사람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지적을 하고 계시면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에 대한 그 말씀을 21절, 22절 말씀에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앞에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도에 대한 표현을 쓰고 이후에 악한 사람들의 그 내용을 비교하면서 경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22절에 다시 한번 진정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리고 행위를 옳게 하는 자, 삶을 올바른 삶, 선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는 그 심판의 자리에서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의 삶, 그 약속대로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삶, 그 삶을 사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능력이 되시는 것을 체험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심판의 날이 온다라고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데, 아버지 하나님, 심판의 자리에서도 저희 성도들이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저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늘 예배 삶을 살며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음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사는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